모니모가 러셀과 함께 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총 300만원가량의 선물을 증정해 줄 수 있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상품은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셀입니다. 제가 드디어 결혼하고 신혼여행 와 있는데요. 또 제가 또 유튜버잖아요. 런던에서 살고 있는 집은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공유하고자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가 런던입니다. 지금 런던은 확실히 no mask라 그런지 진짜 편하네요.
오빠, 근데 저희 광고 들어온 거 알아요?
광고요?
네.
근데 지금 광고 찍기 시간이 좀 부족한데.
아, 근데 삼성에서 들어온 광고인데요.
삼성이요?
네.
삼성이랑 또 말이 다르지.
<laughs> 한번 진행해 보시죠.
그럼 아마 영상 끝부분에 보면 광고 나오니까 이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볼게요. 우선 우리가 흔히 런던 하면 되게 오래된 도시를 떠올리는데 이쪽 지역은 조금 특별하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신축들이 계속 올라가가지고 아, 내가 알던 런던이 맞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제가 런던에 온 지 벌써 12년 만에 왔거든요. 군대 들어가기 전에 한 달 정도 영국에 왔던 적이 있는데 그때랑 또 약간 느낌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긴 다 신축이다. 근데 여기 보면 확실히 여기는 아직도 옛날의 건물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죠. 이 런던 택시. Good morning.
Good morning.
영국은 참 신기한 게 1층이 그라운드 플로어라 돼가지고 0층으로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실제 산 건 3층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4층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영국 왔을 때 진짜 기뻤던 게 뭐냐면 미국에 가면 미국 냄새가 있고 영국에 가면 영국 냄새가 따로 있거든요. 제가 딱 여기 엘리베이터를 내렸을 때 이 복도에서 나는 그 영국 특유의 그 건물에서 나는 냄새가 있어요. 그 냄새가 맡았을 때 아, 내가 그때 대학생 때 갔던 그 기숙사 냄새랑 똑같구나. 아, 내가 진짜 영국에 왔구나 느꼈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영국에서 제가 사는 숙소입니다. 우선 길게 복도로 나눠져 있어요. 복도를 따라서 들어오면 여기 제 캐리어가 있고 저희 와이프 캐리어가 있어요. 제가 항상 유튜브 영상 찍을 때마다 여자분들 사는 데 가면 꼭 다이슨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 와이프도 결국 꼭 다이슨을 쓰더라고요. 자, 지금 보면 여기는 원룸 형식인데 길게 빠져 있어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1.5룸 느낌의 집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좌측에는 부엌이 되어 있고 빌트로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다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자그마한 소파가 있고 여기는 또 이제 우리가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이런 식탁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TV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영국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문화다 보니까 바닥이 장판이 아니라 나무바닥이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전 이거 너무 불편해요. 바닥이 차가워. 그래서 아, 우리나라 온돌이 진짜 좋은 거구나. 그래서 얘네는 보니까 이렇게 쓰더라고요. 이런 공기로 따뜻하게 하는 거. 여기 보면 이제 침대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괜찮죠? 집이 예쁘죠?
제가 구한 거잖아요.
네, 우리 와이프가 보여줬어요. 여러분 진짜 제가 결혼하면서 진짜 많이, 많이 싸웠거든요. 근데 싸운다기보다 많이 혼났어요. 뭐냐면 결혼을 제가 하자고 했는데 준비는 와이프가 다 했어. 그래서 진짜 맨날 싸우고 맨날 울고 서운하다 그랬는데, 여러분 나중에 결혼할 때 아내 말 잘 듣는 건 맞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관심 좀 가져주셔라. 제가 여기 와서 참 인상 깊었던 게 제가 알기로 여기 아파트예요. 1인 가구들이 많이 쓸 수 있게 집이 그렇게 크지가 않더라고요, 런던 집들이. 그리고 여기 보는 것처럼 보이죠? 저기 런던은 지금 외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다 보여.
커튼을 안 치네.
커튼은 안 치고 살고 있고, 근데 또 인상 깊었던 건 외벽을 이렇게 벽돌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뭔가 더 클래식하니 예뻐요, 건물이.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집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 하룻밤에 자는데 얼마죠?
이 30만 원 정도 됩니다.
30만 원이잖아요. 30만 원이라고 하면 누군가 또 이럴 거예요. 야, 그 돈이면 차라리 호텔을 가지, 더 좋은 호텔 가지 왜 이랬냐라고 하는데, 런던 중심가에 있는 호텔을 보잖아요, 여러분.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비쌉니다. 진짜 런던 물가가 제가 알기로 세계 1등을 다투는 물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진짜 비싸요. 얼마나 비싸냐면 우리가 지하철역 한 6정거장을 타는데 한 6파운드에서 7파운드가 들어요. 지금 환율로 치면 10,000원이거든요. 지하철 한 번 타는데 10,000원이에요. 우리나라 지하철 타는데 2,000원 정도 안 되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10,000원입니다. 장난 아니에요, 물가가. 여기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외국 화장실이다 보니까 건식 화장실이고요. 지금 인상 깊었던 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Careful is hot이라고 되어 있길래 이게 뭐지 봤더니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걸 만져보면 되게 뜨거워.
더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 수건을.
아, 왜?
왜냐면 계속 습하게 되어 있으면 거기 균이 번식하는데 건조해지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되게 편하게 쓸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저는 하루에 얼굴을 씻고 이제 저는 나갈 준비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쓰는 화장품들이요. 최근에 제가 결혼하면서 2부 때 이솝에서 그 어메니티를 제가 선물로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솝에서 이거를 챙겨주더라고, 한번 써보라고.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바이네드 블랑시, 그리고 뭐 저는 머리 할 때는 항상 리브젤리 쓰고 있고요. 아, 여러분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화장품 이건데 아쿠아 콜라겐 펩티드인가 뭔가 이건데 제가 군인 때부터 쓰던 화장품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제 친구, 군인 친구들한테 항상 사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긴 건식으로 되어 있고, 여긴 또 이제 이렇게 샤워 시설이 따로 있다. 여기 대부분 외국 화장실은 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대부분 다 샤워 부스를 쓰고 있죠.
그리고 조금 특이했던 건 여기는 화장실이 변기가 우리랑 좀 달라. 우리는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전 처음에 이거 왔을 때 난 이게 이것만 붙어 있어서 공중에 떠 있는 줄 알았어.
뭐가 다르죠?
정말로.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이렇게 되어 있다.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숙소입니다. 이제 궁금하실 게 신혼여행에 영국 굳이 왜 가냐라고 할 수 있는데, 원래 저는 개인적으로 뉴욕을 가고 싶었어요. 근데 저희 와이프는 프랑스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 여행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인데 프랑스 파리에 오래 있고 싶어갖고 그걸 항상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빡빡 우겨내서 처음에 뉴욕으로 갔어요. 근데 우리가 직항으로 안 가고 일본 타고 뉴욕으로 가는 거였는데 제가 몰랐거든요. 그때만 해도 일본에 개인 여행이 안 되던 시절이었어요. 근데 내가 머리 자르다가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일본 아직 그 비자 안 풀렸는데 아시냐고. 몰랐다고. 그래서 제가 급하게 비행기표를 취소하고 이제 기존 프랑스로 가자고 이제 와이프한테 말했다가 욕 바가지로 먹고, 항상 아내 말을 여러분들 관심 가지게 잘 보셔야 돼요. 프랑스를 가려고 했는데 막상 또 프랑스 가면 유럽이잖아요. 근데 프랑스에 10일 동안 있기에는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와이프한테 제안을 했죠. 이틀만 런던 가자. 런던 가서 손흥민 선수 경기만 보고 가자 해서 제가 겨우겨우 사정해서 런던에 지금 왔습니다. 오늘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10월 지금 15일인가 되는데 이따가 토요일 영국 시간으로 5시 30분에 이제 경기를 보러 저는 갈 겁니다. 그러기 전에 제가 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오빠, 근데 저희 이제 광고 촬영하셔야죠.
응? 광고요?
네.
아, 맞다. 광고 찍어야 되지.
네.
자, 여러분, 이 모니모라는 앱은 삼성금융상품들을 통합으로 모아둔 삼성종합금융 앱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이대로 따라하면 5분 만에 최소 2,000원부터 많게는 30만원까지 즉시 출금이 가능하시니 제가 요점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귀찮아하지 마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 접속해서 이 앱을 다운받아서 실행을 해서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은 10초 컷 가입으로 절차가 정말 간단합니다. 자, 그 이후 홈 화면이 등장하면 이 관심사 세 가지를 설정할 수 있어요. 정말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저는 여기서 소비생활, 부동산, 자동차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관심사 세 가지를 설정하면 좋은 게 앱을 접속할 때마다 제가 클릭했던 이런 관심사들, 뭐 소비생활, 자동차, 그리고 부동산, 이런 관심사들이 잘 정리된 카드 뉴스가 바로 뜨게 되며 최신 트렌드를 우리가 계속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것처럼 나의 건강 자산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 건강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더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건강 자산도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모를 사용하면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이벤트란을 보면 현재 진행한 이벤트가 다양하게 있는데 뭐 지금 보니까 출석 체크 이벤트, 럭키젤리 이벤트, 그리고 친구 초대 이벤트, 이 세 개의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네요. 저는 이 중에서 럭키젤리 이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럭키젤리 이벤트를 보시면 2022년 9월 1일부터 10월 31일 사이에 가입한 회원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이 신청을 하게 되면 럭키젤리를 바로 지급을 해줍니다. 럭키젤리는 보시는 것처럼 최소 1,000원에서 최대 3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한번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오! 저는 2,085원이 당첨이 됐어요.
아, 근데 이게 바로 출금도 가능하나요?
이러한 지금 우리가 받은 돈 있잖아요. 이게 바로 내 통장으로 연결해서 출금도 가능해요.
음,
보여줄게요.
좋다.
자, 우리 루스터님도 아시겠지만 이 기존의 앱테크 어플 같은 경우에 이게 열심히 모아도 현금 몇천 원 겨우 쌓이잖아요. 출금하려면 어때요? 조건이 까다롭잖아요. 근데 이게 모니모는 즉시 출금이 가능해요. 이걸 누른 다음에 여기 출금 버튼을 누르면은 내가 연결된 계좌에 바로 돈이 입금이 돼요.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일 출석 체크를 통해서 젤리를 받거나 여기 있는 보는 것처럼 친구를 초대해서 스페셜 젤리를 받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스페셜 젤리를 받으면은 이렇게 카톡으로 친구를 초대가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를 해서 내 친구가 가입하고 내 초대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 내가 이렇게 스페셜 젤리를 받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최대 3,000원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삼성금융 네트워크에서 만든 어플, 이 모니모. 자, 지금 진행하는 이벤트뿐만 아니라 삼성금융 네트워크에서 금융상품을 통합해서 만들었다 보니까 삼성카드, 증권, 생명, 화재 이 4개의 회사의 어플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한 어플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모니모가 뜻깊은 또 큰 이벤트를 저한테 제안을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면 모니모가 러셀과 함께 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총 300만원가량의 선물을 증정해 줄 수 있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상품은 어떻게 되냐면요.
제 채널의 시청자 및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20대에서 40대인 점을 감안해 1인 가구를 비롯해 육아를 하고 계신 분들까지 유용할 선물로 총 5가지의 상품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저는 아침에 눈 떴을 때 꼭 커피를 마시는데 은근히 커피값이 부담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같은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 최신 1, 2 커피 머신 5대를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집 청소할 때 물걸레질 하기 힘드시죠? 이런 수고를 덜어줄 수 있는 물걸레질이 가능한 일체형 무선 청소기 5대. 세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원하는 공간에 기분 좋은 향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국의 향수 브랜드 조말론 디퓨저 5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도 출산 계획이 있는 사람으로서 아이용품에 눈이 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엄마들이 선택한 국민 두상 베개로 유명한 라비킷에서 신생아의 예쁜 머리 모양을 위한 짱구 베개 세트 10개와 18개월에서 6세 유아들의 목을 위한 경추 베개 세트 10개, 그래서 총 35분에게 상품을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TV러셀 전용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위 링크를 통해서 모니모 회원가입을 하시고 어플을 사용해 보신 후 후기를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이후 상품 수령을 위한 구글폼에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위 링크를 통해 가입을 꼭 해주시고 댓글 작성 및 설문 작성을 해주셔야 이벤트가 참석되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당첨 결과는 공정하게 추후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결혼도 하고 지금 신혼여행 와서 또 이런 이벤트도 제안받아서 여러분들한테 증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한테 정말 아쉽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저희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손흥민 선수 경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